아, 예. 밸런스드 양아치가 뭐예요?
싹둥님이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밸런스드 말고 그냥 스프린트로. 사망했을 때 시계다. 아, 열쇠 든다 나.
안될놈들 실장님이 견자단에 빌려온 시간으로 죽자고 살리기. 키키으.
견자단? 견자단에 빌려온 시간이 뭐예요?
뭔 시간? 구조.
아, 구조에.
시계.
안될놈들 실장님이 견자단 100% 퍽 있잖아요.
아하, 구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구조. 시계의 구조.
말라 죽었어, 씨. 이 친구도 죽었네. 한 방 있었을 것 같아. 한 방 없네. 아, 가장 좋은 거는 마지막이겠구나. 그래서 언제인지 뭐 좀 빨리 오더라.
나 열쇠다. 나 생존하고 싶다. <laughs> 나 지금 벌써 마이너스 2점 당했어.
<clears throat> 뭔가 어그로 도는 거를 다시 감을 찾아야 돼.
어우, 춥다, 이씨. 에어컨, 씨.
에어컨을 이날 새벽엔 추워. 이 날씨에 에어컨.
싹둥님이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헬구 나 그러면은 내일 검수는 아니네.
아,
줄잡인 거네.
모르겠어.
11월?
<laughs> 모르겠는데? 일주 아니야, 너?
아이, 설마.
너 전문이잖아. <laughs>
아니, 요새 다른 분들이 나가니까 내가 아닐 수도 있지.
창모형이랑 우연신가?
우현 형님이랑 교수 나가 우리 체리 형님.
그렇지. 그럴 수도 있겠지. 그렇게 되면 SITC 우린데?
아,
<laughs> 하루 종일.
아, 거기 점심시간, 아니, 저녁 시간대 바뀌었잖아.
5월 1일부터.
아, 아, 이리부터? 이걸로 갈까? 아, 맵퍽이 뭐 있나? 아, 구성 있네. 이게 있네.
나 열쇠야. 빨간 열쇠.
24, 25, 8 추가. 아니야.
일반에다가 들어야지.
이 정도가 낫겠다. 고기공장 맵부터 다시 감을 잡아야 되는 건가? 야! 붉은 봉투 아직도 있어.
<laughs> 붕어도 사. 3,000원짜리잖아. <laughs>
가장 쓸데없는 거지.
쓸 수도 없는 거. 즉처다.
맥밀란의 사유지.
즉처야. 나 열쇠 들었다 즉처 드는 거야? 나 열쇠 보호하는 거 24개나 있더라.
안
34개인가?
잃어버리는 거 썼어?
어. <laughs> 왜? 나갈라 했지, 너.
너 죽으면 그거 들고 나가달라 했지.
<laughs> 그렇게는 안 되지. 뭘까? 네. 안녕, 안녕.
전구, 씨, 뻘탱.
<laughs> 시벌탱. 꺄.
일반 토템 하나.
루인 있어? 있네. 너부터 찾아볼까?
요즘에 한방 살인마도 잘 안 드네.
그냥 돌리자.
뛰어다녀야겠다, 그냥. 일단 발전기 그냥 만지고.
대성공.
안될놈들 실장님이 한방보단 선택하라로 발전기 돌리기 전에 끝내려는 분 종종 보긴 했는데.
대성공.
한방이 없다고 가정하에.
일단 루인. 대성공.
안될놈들 실장님이 아니면 뻥토템.
나도 이제 곧 있으면 물겠다. 아이고, 실패.
얼굴 잘 끄는데. 대성공 왜 이렇게 잘 돼?
나는 심지어 그것까지 꼈어. 저 공포범위 안에 있으면은 뭐 토큰 차고 토큰 다 차면은 그거 되는 거.
아, 정구 막 쫓아가는데 못 때려.
싹둥님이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나한테 온다.
아이고. 왼쪽으로 가. 그냥 빨빨 때리네.
그냥 썼어.
<laughs> 잘했어. 하나 돌렸고. 대신 맞춰주러 갑니다.
아, 나무에 걸렸다. 아이고, 아깝다. 야, 나 저쪽 아웃이냐, 설마?
아!
야, 판자 허투루 나갔다.
<laughs>
<laughs> 야,
야, 판단 미스. 나 완전 개트롤인데? <laughs> 야, 이거, 씨, 전구 길다. 2단계 만들어놓고 다시 글로 들어갔다. 아, 맞다. 나 시계다. 그냥 들어갈래.
잠시, 곧, 곧 잠시, 곧 잠시, 잠시. 너 못 살려. 지금 3단계야.
아, 3대개 못 살려?
어.
살렸어, 살렸어. 어허. 나이스 하고요. 나 가서 맞아줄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판자 나가리인데? 아이씨. 나 판자.
오케이.
캐비넷에 숨어 있어도 돼. 앞에 캐비넷에 숨어 있어도 돼.
캐비넷?
어.
오케이.
어, 야, 직처다, 씨.
아, 직처다, 야.
안될놈들 실장님이 파로 마퍽이면 개꿀인데.
하하하하.
아, 창문으로 확인했어.
안될놈들 실장님이 구경.
구경했어.
와우. 아, 깎였다, 이번에. 까비, 까비.
안될놈들 실장님이 그래도 다른 사람들이 두 개 더 돌려놔서 탈출각은 나오시겠는데.
어허, 그렇죠, 그렇죠. 탈출 각은 나와야지.
발전기 하나만 돌리면은, 발전기 하나만 더 돌리면은, 지금,
어,
안될놈들 실장님이 개구만 찾아놓으면 견자단 탈출 쉽거니.
얘 어글. 어글 풀리고. 거의 다 돌렸어.
오케이.
그 짝집 앞에 거의 다 돌렸어. 얘 어글 다시. 짝집 앞에 어글.
싹둥님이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나 구조도 생겼어, 근데.
구조 있으면 뭐해. 어차피 캠핑에다가 그거 하는데. <laughs>
혹시나 해서. 예, 캐빈에서 안 여네, 절대로.
캐비넷 열어봐.
안될놈들 실장님이 견자단에 빌려온 시간으로 미친듯이 달리면 됨 히읗.
아, 맞다.
한명 40%.
나 두 명 더 살려야 되는데.
까비.
헤이! 기절에 넘어가라! 아이, 깜짝아.
으아!
아, 이거 거저 돌렸는데.
괜찮아, 다른 애 거의 다 돌리고.
너 저거 차러 가면, 나 간다.
아니야, 아니야. 다른 애 어차피 많이 돌렸어. 다 돌아갔어, 발전기. 기다려봐. 좀 기다리지.
간다. 너 저 발전기 차지? <laughs> 나 간다. 야. 개거 없나?
치료까지 완료하는 게 어때?
치료 아직, 아, 한 방도 있어. 아, 여기 문 있다.
스트레스 하려면 치료가 필요하니까. 야, 왼쪽, 왼쪽.
어?
아, 걔거 아니네. 개건 줄. 달리고. 네 문 여는 쪽 근처로 갈 듯 말 듯 갈 듯 말 듯 다시 돌아왔다.
거기 한 방에 있나 본데.
안될놈들 실장님이 한방이라 살리기 힘들 것 같으신데.
그니까, 한 방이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다른 토템들을 찾아봐. 다른 위치에 있는 토템들.
안될놈들 실장님이 올드 국물이면 바로 누우셔가지고.
아, 여기 앞에 불도 있다.
아, 제 앞에?
어.
안될놈들 실장님이 근처 토템만 보고 각 안 나오면 강 나가셔야.
불도 부수다가 걸렸어. 불도 부수다가 걸렸어. 너가 지금 반대편으로 돌아가서. 아, 다시 돌아간다. 갔다.
어떻게 해야 되지?
얘는 미안하다 하고 그냥 손절 갖고 온다. 너 나가라. 나가, 나가.
개고 없어?
그냥 나가.
좋았어.
까비.
오케이, 플러스 1점.